안녕하세요. Electrochem입니다. 아, 오늘도 아 근데 좀 슬프긴 하죠. 주식이 더 많이, 제가 이미 어제 얘기할 때보다 더 많이 장후보다 이어서 더 흘러서 좀 안타깝긴 하지만 아, 그래도 어제 부족했던 보충과 이제 소소한 얘기들을 그래도 또 재미난 것들이 어제는 영상이 좀 길어져서 그걸 제가 미처 준비해놓고 이야기를 하지 못했는데 오늘 그것까지 마저 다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러니까 earning call에서 나왔던 이제 질문 뒤에 어, 다는 아니고 제가 또 나름 또 재밌다고 생각되는 면들과 아, 또 보충을 해야죠. 제가 에프에스디 베타가 이제 transfer 미국에서는 될 수 있다고 얘기했는데 그걸 좀 더 상세한, 근데 또 업데이트되고 바뀔 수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까지 또 업데이트된 내용도 한번 어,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다시 한번 이 주식이 시장이 참, 예. 근데 오늘 장이 안 좋긴 했었죠. 어, 특히 tech 주식들이 안 좋았기 때문에 거기다가 그 마진, 다른 안 좋은 영향을 더 크게 봐서 그 그간, 네, 이거 좀 조정도 있었겠죠. 너무 급격히 오른 감도 없지 않아 있긴 했습니다. 알에스아이다 이런 걸 보면은 꽤 높았기 때문에. 근데 어, 어제도 얘기했지만 갖고 있는 potential이 어마무시하기 때문에, 그리고 계속해서 이런 trade를 해서 저도 맞추면은 그 욕심 왜 없겠습니까? 근데 저는 능력이 부족해서 지금 non-auto, 그러니까 제가 어제 계속 얘기하는 다른 쪽 분야, 다른 카드가 많다. Non-auto 분야의 gross profit을 보면은 꾸준히 아주 이쁘게 증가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테슬라가 다른 파트가 강력해진다라는 어, 또 하나의 증거가 될 수 있고요. 어제 얘기한 보충으로. 아, 그리고 여기 보면 어, earning call에서 그 파워포인트 보면 저도 이걸 베이스로 어, 어제 데이터를 가지고 얘기할 수 있다고 그러는데 사람들이 이걸 또 트위터에서 확대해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Fleet based profit이 뭐냐고 일론 머스크한테 물어보니까 일론 머스크가 빵끝 이런 이모티콘으로 예, 웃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그래서 사람들이 이거 갖고 로보택시로 벌써 어, 수익성? 로보택시에 준하는 뭔가 얘기하냐, fleet이라는 게 집단, 이렇게 뭐 여럿이 모인 걸 이렇게 군단 이런 거를 fleet이라고 하니까 야 로보택시 막 집단으로 막 이렇게 하는 벌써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하는데, 어제 얘기했듯이 데이터만으로도 요즘은 장사가 굉장히 잘 되는 시대입니다. 물론 로보택시가 되면 더 좋겠죠. 더 크게 먹죠. 이 자율주행 데이터는 날이 갈수록 지금 비싸지고 있기 때문에 테슬라가 굉장히 유리한 포지션을 차지하고 있고, 아, 좋은 비유가 뭐가 있을까요? 예를 들면 미국에는 이제 라쿠텐이라는 회사 있는데 막 등록하고 크레딧 카드 등록해서 이제 쿠폰 이제 일정에, 근데 그거 왜 하냐면요. 사실 그렇게 하면 여러분들이 뭘 쓰는지 다 트래킹이 되지 않습니까? 그 트래킹한 정보, 어느 상품이 인기가 있고 이걸 가지고 그 정보로 라쿠텐이 그걸 팔아먹고 대신 어, 약간의 쿠폰을 통해서 일종의 보상을 해주는 거죠. 거저하는 일이 아닙니다. 우버 같은 경우도 도시에 트래픽이라든지 이런 정보들을 계속 업데이트를 해서 도시 계획, 도시의 메인터넌스 이런 거에 도움을 많이 주고 있고요. 알게 모르게 그런 식으로 계속 그런 돈들이 소비자들한테는 더 저렴하게 서비스를 이용하게 혹은 뭐 상품을 사게 해주는 거죠. 근데 절대 그런 게 공짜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런 데이터를 가지고 협력관계 및 지금 다들 자율주행하고 싶어서 힘든데 이런 집단 데이터를 제대로 갖고 있는 회사가 없죠. 이, 이 규모로는 이게 유일무이하죠. 예, 저도 로보택시면 좋겠지만 그 중간 어디에도 할 게 많기 때문에 하드웨어든 소프트웨어든 예, 저는 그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중간 어딘가로. 예, 우리가 아직은 계속 자율주행 개발하고 에이아이를 개발해야 되는데 데이터가 정말 중요한데 제가 계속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 데이터를 어떻게 얻냐도 정말 힘든데 테슬라는 그걸 정말 잘 갖춰져 있기 때문에 그 중간 어디로 예, 팔아먹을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기가캐스트, 이거 질문지에 있었죠. 제가 몇 가지 사람들이 이제 관심 있어 하는 질문 중에 파트를 저렇게 찍어내면은 수리나 이런 거에 대한 질문의 답이 ten times cheaper, 열 배나 싸질 거라고 하고 이제 더 당연히 빨라지겠죠. 왜냐면 여러 가지를 어셈블리 안 해도 되니까. 근데 차 전체가 열 배 싸지는지는 예, 그것까지는 건 아닌 것 같은데 그 파트만 봤을 때는 그러니까 이 정도로 싸게 되면은 그리고 사고율이 제가 얘기한 급속히 감소할 거기 때문에 자율주행을 통한 주행 보조를 통한 어, 그렇게 되면은 굳이 이거 수리하는 거에 있어서 오히려 더 쉬워질 수도 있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근데 너무 그렇게 그러니까 저거 다 하나만 하나로 찍어낸 생각 어디 하나만 찌그러져도 다 갈아야 되는데 어, 힘든 거 아니냐? 아, 저는 그렇게 보진 않습니다. 이런 혁신을 통해서 수리도 충분히 예, 그렇게 우려할 정도는 아닌 것 같다. 다시 한번. 그리고 이 FSD Transfer 진짜 딱 삼 분기에 오더를 해야 되고 새 차만 되고 중고차는 안 되고 당연히 뭐 여러 조항들 보면 뭐 정식으로 등록돼 있어야 되고 오너해야 되고 기본적인 것들도 있는데 여기 재미난 게 뭐 일주일 먼저 그러니까 개인 간 거래 안 되고, 그러니까 일주일 먼저 현재 vehicle에서 이거를 이제 캔슬 시키고 없애고 그 기능을 이제 새 차로 옮긴다라는 거죠. 근데 제가 걱정했던 부분이 뭐냐면은 이 조항을 읽어보면서 저한테는 아니 그거 트랜스퍼 하게 해준다고 하고, 물론 적은 비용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이게 잘 와닿지 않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어, 제가 어제도 얘기했지만 이걸 강조하지 않아서 미국은 현재 만 오천 달러입니다. 이게 적은 금액이 아닌데 그럼 굳이 새 차를 살 때 살 필요가 없는 거죠. 그리고 중고차 시장에서 어, 이걸 제값을 다 받지는 않으니까요. 근데 일론 머스크가 과거에 그래도 나름 trade-in을 테슬라에 하면은 어느 정도는 쳐준다고 했는데 요즘 보면은 차값은 더 후려치는 것 같거든요. trade-in을 하게 되면. 아, 그럼 아무 의미가 없지 않습니까? 근데 조항을 잘 보니까 내가 이걸 옮기겠다고 하면은 기존 차는 이제 full self driving capability가 없어지고, 그러니까 제가 원하는데 딴 데 팔고 그건 옮기고 저는 새 차를 사고 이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윤을 저도 극대화할 수 있겠다. 그러니까 테슬라가 좀 싼 가격에 사간다 그러면은 아, 다른데 카바나라든지 요즘 플랫폼들이 워낙 좋아졌으니까 그런데 팔고 대신 난 이 차에 full self driving capability 옮기겠다. 근데 이제 한번 하면은 다시는 이제 못 돌아가고 그런 예외 조항들 이런 것들도 어느 정도 나와서 아, 이렇게 되겠구나. 근데 예, 무조건 예, 삼 분기에 주문을, 근데 회사가 차가 잘 안 팔리면은 그 슈퍼차저 공짜도 다시 안 온다 그랬는데 지난번에 아버지와의 대화에서도 테슬라가 잘 안 팔리면 하는 일이기 때문에 이게 이번 한 번만으로 끝날 건지, 테슬라가 삼 분기에 어 이제 공장을 좀 점검한다고 덜 생산하고 덜 팔릴 수도 있겠다라는 얘기를 하는데 왜 이때 점검을 할까요? 어, 아무래도 수요가 둔화된다라고 생각하는 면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생산량을 좀 줄여야 되는, 그러니까 이때 점검하면 나중에 더 폭발적으로 만들어야 될 때 더 도움이 되겠죠. 그러니까 맞는 타이밍이긴 한데 다음 분기에 어, 이게 좀 더 수그러들면 여기를 더, 그러니까 다다음 분기죠. 연말까지도 보통 연말에 판매량이 폭발하니까 그러니까 계속 이런 트렌드로 가게 되면은 이런 혜택들이 유지될 수도. 근데 일론 머스크가 한 분기만이라고 했으니까 이거는 되도록이면 안 하려고 하는 것 같긴 합니다. 그러니까 단기적인 이익을 뽑아 먹으려면은 그쵸, 이게 맞긴 한데 정말로 영원한 테슬라 팬, 제가 굉장히 테슬라 팬이고 뭐 테슬람 같은 모습도 보이죠. 워낙 잘하니까요. 근데 저는 초심을 잃지 않았습니다. 어, 저는 전기차에 더 먼저 관심이 있고 테슬라가 차를 너무 잘 만들기 때문에, 아, 완벽하다는 게 아닙니다. 근데 기존에 이만한 차가 없지 않습니까? 특히 미국에서요. 아니 충전은 어떻게 할 거며 주행거리가 얘가 예, 루시드를 빼면 제일 길기도 하지만 아니, 루시드는 어디 가서 충전하기도 힘들고 얘만한 애가 없기 때문에 계속 테슬라를 응원할 수밖에 없는, 하, 저도 항상 다른 데 보지만, 근데 그런 일말에 항상 주변에 다른 차를 보고 있는 마음마저 없애버리려면은, 야, 너 평생 트랜스퍼 해줄게 라고 그러면은 제가 아마 다른 브랜드는 아예 뒤도 안 보고 다시는 진짜 제 평생에 쳐다도 테슬라가 망할 때까지 쳐다보지 않을 텐데 지금 그러지 않죠. 그러니까 정말 테슬라도 사기업이고 일론 머스크도 물론 이런 개척해주고 새로운 시장을 열어주고 새로운 기술을 이렇게 빨리빨리 넣어주는 것에는 그런 리더십엔 정말 감사하지만 역시 기업인답게 기업은 그렇게 길게 볼 수가 없습니다. 상황이 정말 다이나믹하게 뭐 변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누누이 얘기하는 국책연구소가 왜 존재하는지, 그리고 대학에서 더 이런 어떤 비전이나 꿈, 먼 연구를 하는 이유가 그 대신 더 안정적이죠. 그쪽 직장이. 다 그 직장이 잡 시큐리티에 따라 다 그 보는 시야가 결정되어 있습니다. 그런 연구소가 왜 있는지에 대해서 누누이 얘기하는 게 그 이유입니다. 테슬라도 다양한, 일론 머스크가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지라도 어, 기업은 정말 다양한 상황에 처하기 때문에 오늘 좋다가도 내일 망할 수 있는 게, 사업하신 분들이면 다 아실 거 아닙니까? 이 기복이 얼마나 심한지 늘 꾸준히, 그러니까 월급쟁이가 월급이 좀 낮아도 그게 꾸준히 온다라는 장점이 얼마나 큰지 다 이런 게 여기에 있는 거기 때문에 뭐 이해는 하지만 조금 아쉬운 마음도 어, 들기도 합니다. 항상 이제 테슬라를 응원하는 마음에, 그리고 뭐 다른 프로모션이랑 combine 안 된다라는 점, 네, 다시 한번 <laughs> 그래도 한 번이라도, 예, 미리 오천 불에 사신 분들은 일단 뭐 만 불 먹고 들어가는 거 아닙니까? 최소. 거기다가 차 이렇게 지금 제가 얘기한 대로 따로 팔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이 좀 주요한 것 같다. 예, 그리고 사이버 트럭, 이것도 다 어닝 콜 그 프레젠테이션 파일에 있던 건데요. 이제 이걸 가지고 기사들이 나와서 또 상세한 설명 뭐라고 돼 있냐면 first sub nineteen foot truck인데 garage에 들어간다라는 거죠. 근데 이제 뒤에 카고가, 이거 해석하면 뒤에 카고가 굉장히 넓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공간을 테슬라답지 않게, 아니 테슬라도 공간을 잘 뽑는 편이죠. 워낙 전기차의 이점이 있는데, 근데 <laughs> 제가 공간을 제일 많이 뽑는 브랜드를 하나 뽑으라 그러면은 단연컨대 현대죠. 제가 아이오닉 식스 타보고 와, 이건 진짜 아이오닉 파이브랑 아이오닉 식스, 심지어 동생이 아이오닉 식스를 샀으니까요. 예, 저희 가족 중에 뭐 그러니까 애증의 현대죠. 제가 현대차를, 저희 아버지는 항상 현대차만 타셨고, 아, 물론 최근엔 그쵸, 수입차로 돌아서긴 하셨지만, 아, 제 동생도 계속 현대차 사고 있고. 아, 근데 그 공간 <laughs> 뽑아내는 거는, 아, 진짜, 아, 전 브랜드를 통틀어서 그건 뭐 이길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정말 어떻게 그렇게 공간을 잘 뽑는지. 항상 그 한국의 제도상 엔진은 작게 해서 세금은 적게 내고 차는 더 키우고, 아, 그거는 정말 예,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것 같습니다. 갑자기 이야기가 한 대로 샜는데, 지금 포드 에프 일오공 제일 잘 팔리는 트럭을 보면은 옛날에는 이 truck bed 뒤에가 육십사 퍼센트고 앞이 삼십육 퍼센트였는데 요즘 ratio가 flip 됐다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뒤가 <laughs> 작아지고 앞이 넓어졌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 많이 타고 평온하고, 왜냐하면 트렌드가 그렇습니다. 이거 다 자동차 회사들이 이렇게 하는 이유가 소비자들이 원하기 때문입니다. 그 본인 이익에도 맞고요. 그러니까 점점 점점 초창기 픽업 트럭은 일에 더 집중되어 있는데, 물론 지금도 그렇긴 하죠. 그렇긴 한데 요즘 픽업 트럭 사가지고 그거 갖고 towing을 해본 경험이 있는 미국 통계입니다. 좀 됐지만 이십 퍼센트가 안 된다라는 거니까, 그러니까 점점 점점 앞이 커질 수밖에 없죠. 좀 더 레저라든지, 어, 사람들 더 편히 태우고 뒤가 더 키, 키웠어야 되는데 이제는 시대가 많이 바뀐 거죠. 근데 사이버 트럭은 그렇지가 않다. 아, 그 요 부분으로 어필하면은 진짜 일할 분들도 아, 살 수도 있겠구나. 나름 머리를 잘 썼겠구나. 아, 요거는, 예. 왜냐면 제가 지난번에 에프 일오공의 액세서리라든지 아, 그런 걸로 많이 승부한다고 했지 않습니까? 테슬라는 그 부분에서 약하다라는 얘기를 제가 이미 했는데, 아, 이렇게 또 나오면은, 아, 좀 많이 또 보완이, 어, 되겠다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일단은, 예, 적재함이 커야죠. 그러면서도 차고에 들어가는, 그러니까 공간을 맥시멈으로 특히 차고를 뽑아냈다. 전에 이미 지난 영상에서 이미 얘기했는데 이제 사육팔공 쓰는 걸로 거의 확정되는 분위기죠. 그러니까 뭐 이일칠공 쓸 수도 있다, 아버지와의 대화에서는 뭐 세미가 그랬으니까요. 그게 아니라 이제 사육팔공 확실히 사이버 트럭은 쓰는데 에너지 density를 십 퍼센트 올린다는 얘기도 제가 했죠. 이제 실리콘 anode를 쓴다든지, 실리콘 다 아닙니다. 가루 뿌리는. 근데 이 십 퍼센트에 대한 제가 또 지난 영상에서 제가 얘기했던 거를 토대로 제 해석을 또 해보면은, 지금 현재 원통형의 에너지 density가 제일 높은 게 파나소닉입니다. 그 성능표 까가지고 이미 작년에 다 이거 조사를 했었죠. 일 등이 파나소닉이었고, 이 등이 엘지 셀이었고요. 그리고 이제 사육팔공 이제 모델 Y 기준으로. 근데 그때 엘지랑 사육팔공 셀의 그 차이가 한 십 퍼센트 정도 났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러니까 이걸 십 퍼센트를 증가하면은 지금 현재 엘지 원통형 셀까지는 추격을 한다라는 얘기입니다. 아, 그러면 이제 희망 회로를 돌리면 사육팔공 셀은 structure 배터리이기 때문에 이게 사실상 Cell to chassis 아닙니까? 팩에다가 더 많은 역할, 차의 지지 역할을 하기 때문에 원가 절감은 이미 얘기를 했죠. 원가 절감 플러스 이게 cell to chassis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cell to body, 뭐, 그러니까 일종의 인산철하는 cell to pack 같은 개념이죠. 그렇게 되면은 효율이나 어, 모든 면에서 더 증가할 거기 때문에 십 퍼센트만 증가해도 아, 충분히 상품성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러면은 어, 이러면은 얘기가 또 달라지죠. 그러면 주행거리 삼백오십 마일이 어느 정도 다시 현실성이, 제가 배터리를 좀 더 넣어야 되지 않을까라고 했는데 이 에너지 density 올리는 거를 심각하게 지금 테슬라가 고려하고 있다라고 그러면은 충분히 삼백오십 마일, 그럼 기존에 지금 다 나와 있는 트럭들이 백삼십오 킬로와트아워나 넣고도 삼백 마일 겨우 뽑는데 삼백이십? 근데 아 그러면 백 킬로와트아워도 에너지 density 올려서 예, 무게를 좀 감축하고 cell to chassis를 하니까 아, 그 언저리인 것 같습니다. Body. 아, 그래도 아직은, 예, 많이 희망적으로 변했는데 저도 아, 그래도 조금은 한 십 킬로와트 정도는 좀 넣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러니까 다른 셀들과 비교했을 때 아, 십 퍼센트만 올리면 예, 경쟁력이 어, 상당해질 거다. 그래서 잘 되기를 예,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은 옵티머스 봇입니다. 이 얘기도 했죠. 그래서 사람들이 이게 어떻게 돼가냐, 업데이트가 없다. 그러니까 일론 머스크가 좀 있다 그러는데 이게 완전히 custom made다 보니까 아직은 볼륨 생산이 안 되고 있죠. 그래서 뭐 다섯 여섯 대, 그리고 이 키가 한 백칠십 중반에 이제 무게가 가벼워서 네가 싸워도 이길 수 있다라는, 그러니까 이 옵티머스 봇이 사람을 능가하거나 성인을 쉽게 능가하거나 그런 일은 이제 없게끔 뭐 그런 스펙, 그런 얘기도 들었던 것 같은데, 지금 액추에이터를 예, 쇼티지가 나서, 어, 근데 아무래도 이건 완전히 custom 상품이기 때문에 대량 생산이 아직 안 들어갔기 때문에 충분히 쇼티지가 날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아, 그럼 먼 거 아니냐? 그쵸. 이걸 만약에 팔려고 한다 그러면 뭐 판다고도 했으니까 몇만 불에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아직은, 아직은 좀 멀죠. 근데 이거 공장에서 계속 매달 만들고, 어, 그래서 계속 테스트 중이고 실제로 조금 조금씩 투여한다고 그러니까 일단은 자기 공장에 이거 사람을 대체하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단순 노동을. 아, 그러면 그렇게까지 큰 볼륨 생산은 기대하지 않아도 된다. 그리고 지금 계속 현장에서 테스트가 되니까 이렇게까지 테스트하는 회사가 아마 제가 알기로는 테슬라가 유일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좀만 지나면은 정말 군단으로 진짜 fleet based profit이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크게, 예, 지금 저는 이게 대량 생산이 지금 안 된다고 해서 실망할 정도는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듭니다. 차근차근 이제 가고 있다. 그리고 도조에 이제 one billion 달러나 쓰게 된다라는 건데요. 근데 당연하죠. 이거 제가 했던 얘기로 이제 기사 타이틀이 요즘 나오더라고요. 아니, 엔비디아가 많은 칩을 생산할 수 있으면, 아, 이게 지금 반도체도 참 재밌는데요. 지금 다 에이아이 붐으로 첨단, 선단 공정에는 관심이 초집중돼 있고 막 그럼 어떻게 다 하려고 그러는데 티에스엠씨의 지금 어닝이 좀 안 좋죠. 왜냐면 반도체가 이것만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예. 선단만 있는 게 아니라 실제 반도체 시장을 되게 크게 차지하는 건 아직도 십사 나노고요. 차량용 반도체도 있고 이십이 나노도 있고 그 아랫단도 만만치 않게 다 큽니다. 아직도 메이저는 우리가 막 사 나노 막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근데 아직도 메이저는 십이 나노, 십사 나노 두 자릿대가 큰 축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티에스엠씨의 어닝이 좀 떨어질 수 있죠. 좀 요즘 수요가 줄고 있으니까요. 여러모로. 그러니까 좀 시장이 좀 아래, 아래는 줄고 있는데 에이아이를 잘 트레이닝을 하려면, 그쵸, 엔비디아의 파워가 어마무시한데 이게 또 티에스엠씨랑도 더 걸려 있어가지고 당연히 티에스엠씨는 애플을 먼저 하려고 하죠. 엔비디아의 오더가, 예, 티에스엠씨의 지금 packaging capacity, 아니 그냥 티에스엠씨가 다 해먹고 있는데 지금 아주 타이트해가지고요 힘듭니다. 엔비디아도 그 다음이거든요. 엔비디아가 그 정도로 커졌습니다. 전에도 얘기했지만 이제 삼성이 그래서 이거를 주시하고 있다라는 얘기인데, 진짜 삼성이 이번에 그렇게 수율을 좀 올렸다면은 좀 잘 이거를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수율을 올렸다, 뭐 했다, 이것도 제가 정확히 얘기를 했죠. 삼성이 이거를 <laughs> 얘기했다 해서 제가 비판하기 요즘 잘 얘기를 안 했지만 지난번에 아 진짜 테슬라는 여러모로 이래서 관심을 안 가질래야 안 가질 수 없고, 예, 주식이 좀 오늘 많이 내려서 슬프지만, 아니 그래도 이 정도 다방면으로, 그리고 어느 정도 이제는 가시적인 성과를 내고 있는데, 심지어 반도체에 있어도 이제 이건 도조는 커스텀 칩이니까요. 아, 이게 과연 어떻게 될지 진짜 궁금합니다. 이렇게까지 밀어붙이는 게, 와, 웬만한 기업들이 엔비디아의 에이아이 트레이닝 슈퍼컴퓨터와 그리고 좋은 유저 인터페이스 소프트웨어 지원을 쓰기를 테슬라도 쓰고 있습니다. 근데 테슬라가 여기다가 자체 칩, 그러니까 참 이런 먼저 시도하고 이런 게 선구적인 모습이죠. 그래서, 그래서 응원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반도체 얘기를 한 김에 모두 한국에 그렇게 의대 쏠림이 너무 심하다고 예, 얘기를 들어서 그나마 조금이나마 도움되는 전 세계적인 트렌드 좀 더 덧붙이면은, 예, 지금 티에스엠씨가 애리조나에 지금 뭐 근데 모든 지금 반도체 회사들이 미국에다 공장을 압박을 받죠. 바이든 정부로부터 압박을 받아서 지려고 하는데 뭐 여러 가지, 예, 허들, 이런 문제점들, 넘기 힘든 문제들이 좀 있지만 제일 큰 게 이제 기사 타이틀 계속 나오는데, 예, 별로 인재가 없습니다. 예, 그렇죠. 미국에 인재가 없죠. 생각지도 못하게, 예, 고액 연봉으로. 근데 이제 일이 쉽진 않죠. 다들, 예, 이제 앉아서 편히. 그건 인간의 이제 본능입니다. 누구도 이제, 예, 공장이라든지 제조 쪽에 이제 연관이 되게 되면은 실제 손을 쓰든 안 쓰든 테크니션들도 엄청 부족하고요. 안 쓰더라도 공장은 늘 돌아야 되니까 그런 압박이라든지 어쨌든 연구만 하더라도 제조에 좀 관련이 있으면은 프로덕트가 계속 나와야 되니까 그런 압박들, 이런 것들 때문에 아, 이런 일을, 그러니까 공장 관련된 일, 생산 관련된 일은 정말, 예, 인재가 미국에 턱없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하겠다고 그러면은 그러니까 잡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아, 참 미국에 참 이게 쇼티지가, 그러니까 반도체 쪽에 인재 부족이 반도체뿐만 아니라 진짜 엔지니어링적으로 뭐 과학자든 참 이렇게 힘들고 연구 개발도 쉬운 편이 아니죠. 머리를 어쨌든 생산 관련 아니더라도 머리를 엄청 써야 되니까 이쪽 분야 보면은 뭐 다 머리가, 예, 까맣죠. 어, 근데 미국은, 어, 사실 예, 수입을 하면 됩니다. 결국 예, 이민 문호를 넓히고 전 세계의 인재들을 다 빨아들이겠죠. 아, 근데 그러면은, 예, 그 거기에 빨려 들어가는, 아, 한국이라든지 대만, 일본, 중국, 아, 거기는 조금, 아, 갑자기 또 걱정 모드로 들어가긴 하는데요. 티에스엠씨 같은 경우도 예, 이런 국가를 위해서 일해주는 분들한테 총통에 가서 티에스엠씨 일하는 분들한테 직접, 제가 그래서 삼성에 일하시는 분들한테 아, 진짜 국가가 이거는 감사해야 되는 지 않나, 이게 좀 위험한 발언일 수도 있는데 그러면은 네, 한국에서 난리가 나겠죠. 그러니까 사실 그게 이제 싸게 먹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모든 일에 있어서 꼭 돈만으로 움직이지는 않습니다. 내가 하는 일에 의미가 있으면은, 네, 돈이 안 되더라도 이렇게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듯이 티에스엠씨가 그렇게는 하지만 저렇게 인력이 부족하면은, 그리고 미국에서 결국은, 예, 아무리 명예나 이런 걸 챙겨주더라도 결국 미국 연봉이 엄청 높거든요. 그럼 결국은, 아, 결국은 다 빨려 들어오지 않을까, 예, 부족한 인재를 결국은 해외에서 다 수급하지 않을까라는, 한동안 여기가 또 이제 인재 블랙홀이 될지, 실제로 공장이 지어지면 또 한번 이런 시장 상황이 갑자기 생각이 나서 이야기가 좀 한 대로 샜지만 이런 얘기까지 한번 더 덧붙여 봤습니다. 예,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다음도 테슬라 관련 이야기들로, 예, 찾아뵙겠습니다.